라라이 스타일이? 힘들어요? 아직도 남아있네요. 살아가다 보면 잊혀질 거라 했지만 그 말을 하면 안 될 거란 걸 알고 있었죠. 그대여 널 처음 본 순간. 다리가 아프긴 해. 룰렛 돌아가는 소리 같아. 어? 왜 후원 순위가 없어졌지 이거? 그대여 너 함께 해주어 이 밤이 가기 전에.
네.
Hello, Vida.
Hello.
Hello, hello.
Low.
Hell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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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llo.
Low, low.
Hello, hello, hello.
Hello.
It's me. How are you?
Hello.
I'm good, Vida. I'm go to the 그 Ella channel. Go to the Ella channel, Vida. I'm go to off live because sound 겹침. <laughs> Yes, yes. 세팅해.
싸겹, 싸겹.
브레이크 잼 세팅해. 노래 나중에 틀어도 돼.
싸겹, 싸겹.
세팅해요.
그러면 이걸 일단은 바꾸자.
빰빰빰빰 베이비. 바꾼다고 지금? 아, 내가 들고 있을게 그러면. 일단 바꿔봐.
응.
She is your sister. Yes. 이거 좀 닦고. 하하.
오, 딴딴, 딴딴.
Oh, my sister. 여러분 안녕하세요.
아까처럼 어떻게 해, 그거?
그거 그냥 앞으로 당기면 돼.
더 안 숙여지네?
어, 더 숙여지는데?
아까 더 숙여지는데.
그 언니 반대로 뒤집어야지 그거를. 돌려 돌려.
이렇게?
돌려 돌려 돌림판. Hello everyone.
와우, 굉장히.
여러분 저는 방종을 하고 엘라 언니 방송에서 같이 나오는 게 맞는 것 같아서 엘라 언니한테 일단 삼각대를 넘겼습니다. What is your sister name? Today is Ella. Today is Ella. Search. 좀 화면이 많이 흔들리죠? 제가 손으로 들고 있어가지고. 언니랑 같이 맥주를 한 캔 할 예정입니다. 엘라 언니 방송으로 와주세요, 여러분.
야, 이거 어떻게 해?
오늘 라더 오빠, 젤라 오빠, 다금바리 오빠, 한이 오빠, 그리고 아이고 후원 순위가 왜 사라졌지? 고맙습니다. 후원 순위가 사라졌네. 고맙습니다. 다들 고맙습니다. 오빠들, 언니 오빠들. 항원 매니저 잘 자고, 가나다 오빠 잘 자고, 다들 잘 자요.
야, 이거 근데 힘이 없다?
돌멩이 잘 자.
이렇게 올리면, 아, 올리면은 따뜻하기 때문에
내일 보아요. 이루씨 잘 자요. 오늘도 엘라 언니 방송 오시면은 저 볼 수 있습니다. 안녕. 커뮤니티에도 남겨야겠다. 고맙습니다.
이렇게.